여러분, 나이가 들수록 숨길 수 없는 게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어쩌면 지금은 그게 무엇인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나이가 좀 더 들고 나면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. 감정을 숨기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사실을 말이죠. 젊을 때는 감정을 숨기는 것이 일상처럼 느껴졌죠. 괜찮아요 라고 말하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다른 생각을 하기도 했고, 기쁘거나 슬픈 순간을 잘 숨기려고 했습니다. 사람들의 시선, 내 이미지가 중요했으니까요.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게 점점 더 힘들어지죠. 예를 들어 감정이 자연스럽게 얼굴에 드러나거나 말이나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게 되면 어쩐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느끼게 돼요. 그것이 자연스러워지는 순간이 옵니다. 기쁘면 웃고 슬프면 눈물이 흐르고 분하면 바로 그 감정을 표현하게 돼요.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. 감정을 숨기지 않으니 사람들과 더 진실된 관계를 맺게 되고 나 자신도 더 자유로워지는 걸요. 나이를 들면 이제는 감정을 억누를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결국 나이가 들면서 감정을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죠. 그게 바로 진짜 나를 만나고 더 행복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아닐까요? 감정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것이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. 더 솔직해지고 더 자유로워지는 과정이니까요.